제가 묻는 말에 대답만 잘 하시면 돼요.
네. 네.
지금 어디 사세요?
하시엔다요. LA.
LA.
예.
지금 어디가 이렇게 아프셨어요?
이쪽 왼쪽으로 좌골신경 쪽으로 홈다리 쪽으로 또 내려 걷고 하면은 그때가 제일 심하더라고요.
몇 년 되셨냐?
한 5년.
5년.
네.
병원에도 가보셨을 거 아니에요.
가봤죠.
MRI라는 그 검사를 해보셨죠?
예. 예. 했어요. 예.
예, 이거 찍어보니까 양방에서 뭐라 그래요?
예. 음, 디스크.
디스크.
네. 예.
중요한 거는요, 지금 그 환자분이 겪고 있는 고통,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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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치, 예, 여기, 예.
그 병을 고치느냐 못 고치느냐가 5년 동안 오면서 한의원에 가서 치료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해봤는데 지금까지 효과는 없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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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점점 아파지고 다리까지 내려가고 오금도 땡기고 저리고 그래서 걸음걸이가 불편하시구나.
예, 지금, 예, 여기 오금다리, 예. 예, 예. 예. 그러고 조금 전 걸으면 숨이 이렇게, 예, 숨이 차더라고요.
숨이 차시고. 예.
네.
그래.
당뇨도 있어요. 예.
이 병은 이런 경우는 당뇨 합병증이 아니에요.
네.
오늘 치료받을 그 침술이 혜안 침술이에요.
아, 해요.
혜안 침술 기법으로 치료를 받으시게 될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치료받고 나셔서 내려가셔서 걸어 보신다거나 움직여 보시고요.
네.
예?
네.
있는 그대로, 느낌 그대로 말씀을 있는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예, 이제부터 치료 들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예, 예. 아이고. 예.
이거는 편방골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예.
신경이 경직되고요.
예.
속에서 이제 그 피순환이 안 되고 근육이 뭉쳐서 신경을 눌려가지고요.
네. 예.
여기서 이 다리 밑에를 마비를 시키는 거예요.
예. 음.
편하실 거예요.
네.
감각 있어요?
예.
어디까지가?
아. 아이고, 발바닥까지 왔어요. 발바닥.
치료 끝났어.
벌써요?
응.
오.
끝났으니까 어깨 힘 빼 이제.
예.
자, 여기서부터 좀 걸어봐. 아니, 어지러워? 그럼 여기 누워요.
예.
몸도 허약해 지금.
예.
큰일 났어. 이거 어떻게 치료받아.
아니요, 그래서.
어지러워서 몸이 약해서 그런 거예요 지금 이거.
예.
기운이 약해서 어지러운 거예요.
양양 닦아.
그리고 통증 그걸 이제 그걸 보는 거예요.
네. 아니.
약을 쓰면 훤히 보여 이제. 봐봐.
아유, 아주 선생님 얼굴이.
봐봐, 걸어봐.
네.
아까 오실 때하고 어때?
예, 아까 올 때보다 부드러워요.
똑바로 걸으시네.
많이 낫지?
예.
응, 응, 좋아.
예. 예.
한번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저기 처음에 오실 때랑 어떠신지. 어떻게 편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